그럼요. 아이고, 미란 씨. 아직도 그래요? 여자가 좀 갖고 와야죠. 그래야 남자가 딴짓 안 하지. 정장도 뭐 그런 걸. 오나영이 미란을 위해서 아래로 훑었다. 그 눈빛에는 명백한 우월감이 있었다. 수치스러웠다. 음식의 냄새가 사라졌다. 아무도 수저를 들지 않았다. 박찬호가 아내를 봤다. 여보, 그만하자. 그가 아내를 제지했다. 그런데 오나영은 계속했다. 뭐가 어때서. 반가워서 그런 건데. 그런데 우리 미나가 왜 하필 이런 집안을. 어머님. 지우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다. 너무 심하신 것 같은데요. 지우야. 미란이 팔을 들어 올렸다. 지우를 바라봤다. 하지만 아들의 눈에는 분노가 있었다. 아들도 이제 어른이었다. 엄마의 모욕을 그냥 받아들이지 않는 어른이. 맛있는 음식 준비해 주셨는데 차갑게 식겠습니다. 미란이 말했지만 그것은 항복이 아니었다. 전략적 후퇴였다. 오나영이 싸늘한 웃음을 흘렸다.